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짜 영어 포기자를 위한 영어 기초문법 첫 번째 시간으로 팔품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품사가 쓰인 문장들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The boy lives in Seoul 부터 여덟 번째, Oh, it's a very good idea 라는 여기 나와 있는 여덟 개의 문장에는 팔품사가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boy, Seoul 같은 경우는 명사죠. He and I는 대명사, went는 동사, tall 형용사, well 부사, in 전치사, or 접속사, oh 감탄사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앞으로도 나오니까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란 무엇이냐면은 사람이나 유형, 무형의 사물의 이름입니다. 형태가 있는 유형이죠. 형태가 없는 무형이죠. Desk, book, desk, girl, water, sister, computer 등은 전부 다 명사라고 합니다. 우리 말로 보면 책이나 책상이나 여동생이나 컴퓨터 다 명사입니다. 이름이 있는 거죠. 형태가 없는 걸 볼까요? Week, science, happiness. 한 주, 두 주 할 때, 그리고 과학, happiness 등등은 형태가 없는 무형이지만 모두 명사라고 합니다. 명사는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사물의 이름에서 모양이 있는 거와 모양이 없는 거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boy lives in Seoul. 그 소년은 서울에 산다. 그래서 the 명사, the는 여기서 그죠? Boy, live, live, live 동사 살다, in 장소 뭐뭐에, 그 소년은 서울에 산다. 여기에서 소년과 서울이 명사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명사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대명사를 볼게요. 대명사 이러면은 명사 대신에 쓰이는 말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명사는 사물의 이름이고 명사 대신에 쓰는 말이 대명사라는 겁니다. 이 대명사에서 대자가 크다란, 크다란 어떤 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대신하는 명사라는 겁니다. 대명사. 그래서 I, he, she, they, this, that, you, him, we, these, those. 뭐 알고 보면 초등학교 때도 배우고 중학교 때도 배우고 다 하던 그죠? 지금 고령자 분들께서는 당연히 중학교 때 배웠겠지만 뭐 요즘은 유치원 들어가기 전에도 영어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장 기본적으로 배우는 게 이 대명사입니다. 어쨌든 어 이게 뭐 대단한 단어들이 아니죠. 대명사는 뭐다? 명사 대신에 쓰이는 말입니다. 이 정도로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대명사에 대해서 알게 된 것입니다.
He and I, 그와 나는 are good friends, 좋은 친구들이다. 친구들은 명사죠. 친구들은 명사죠. He, 그는, 그와, 그리고 I, 나는 여기서 이 he, I가 대명사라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A and B, A와 B, 그리고 he and I 둘이니까 비동사는 복수로 is가 아니고 are를 쓴 거죠. 대명사 별로 어렵지 않죠? Are those your books? Those. Yes, they are. 여기서 those, 저것들은 당신의 책들입니까? Books는 명사죠. 저것들은 당신의 책들입니까? Are those your books? Your books? Yes, they are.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들은 제 책입니다. Those, they를 대명사라고 합니다. Do you know the boy? 그 소년을 알고 있니? Yes, I know him. Him은 그 소년이잖아요. 그죠? 이 그 소년 명사 the boy를 대신하기 때문에 대명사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him은 the boy 대신 쓰인 대명사입니다. Do you know 하는 것은 너는 무엇을 아니? 라는 뜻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자, 동사를 보겠습니다. 동사라는 것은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다 라는 뜻이죠. 동작을 나타내는 보면은 말하다, 달리다, 놀다, 연주하다, 공부하다, 가다. 영어로 say, learn, play, study, go 이죠. 상태를 보면은 뭐뭐이다, 뭐뭐이 되다, 사랑하다, 알다. 그래서 be 흔히 말하는 비동사죠. become, love, know 등이 다 동사에 들어갑니다. I went to bed at ten thirty last night. 나는 어젯밤 열 시 반에 잤다. Go to bed, went to bed. Go to bed은 자러 가다, went to bed은 자러 갔다죠. 여기에서 went는 동사입니다. 동사입니다. 동사가 현재형은 go, 그리고 여기서 과거형은 went입니다. 형용사를 보겠습니다. 형용사는 무엇이냐면은 성질이나 수량 등을 나타내어 명사와 대명사를 수식하는 말이다. 여기서 성질이나 뭐 수량 등을 나타낸다고 하니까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은 간단히 말하면은 아름다운 산. 자, 명사가 산이죠. 근데 그 명사를 수식해주는 말입니다. 꾸며주는 말이 형용사라는 겁니다. 아름다운이 거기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은 tall, 키가 큰, 나이가 많은, 낡은, 아름다운, 큰, 많은 등등이 형용사에 속합니다. 영어로 tall, old, beautiful, large, many. 그러면은 어떤 이 가방을 볼 때 large bag 그러면은 큰 가방이고 small bag 작은 가방이죠. 그때 large나 small이 그 bag이라는 거를 명사 bag을 꾸며주잖아요. 그죠? 이렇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말을 형용사라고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o you know the tall gentleman? Gentleman은 신사로 명사죠. 그럴 때 이 tall이 키 큰, 그 키 큰 신사를 do you know? 너 알고 있니? 너 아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tall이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명사나 대명사의 앞에서 수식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때에 따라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동사의 보충이 되는 말로 보어가 되는 말도 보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보어가 된다는 말은 she's beautiful. 그녀는 beautiful, 아름다운, 아름다운인데 she is beautiful은 아름답다로 해서 그녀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주는 말로 형용사가 쓰입니다. 이렇게 이때를 보어라고 합니다. 다음에 정확하게 보어에 대해서 또 같이 볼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He is wise and kind. 그는 현명하고 친절하다. 그는 현명하고 친절하다 해서 wise man 하면 현명한 남자, kind man 하면은 친절한 남자죠. 그래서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이지만 여기서 he라는 것을 보충 설명해 주는 그게 이렇게 he is wise and he is kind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보어 역할로 쓰인 겁니다. 만약에 he is a teacher, 그는 선생님이다. 이러면은 a teacher는 명사죠. 명사가 그를 설명해주는 보어로 쓰인 거고 he is wise and kind 하면은 wise and wise와 kind가 현명한, 친절한 이 형용사가 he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로 사용이 된 것입니다. 부사를 보겠습니다. 동사나 형용사, 다른 부사를 수식하는 말이다. 조금 아니 이게 뭔가 조금 어, 감이 안 잡힐 수도 있는데 별로 어려운 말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문장, 단어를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She can speak English. She can speak English 하면 그녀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잘, 잘 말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녀는, 그녀는 영어를 어떻게 말한다? 말하는 거에, 어, 말하는 거에 잘 말한다고 해서 이 말하는 거를 꾸며주잖아요. 그죠? 이 speak가 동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로 지금 역할이 쓰인 겁니다. Well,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well이 speak를 꾸민다고 보시면 됩니다. He speaks French well. 그는 프랑스어를 잘한다. 프랑스어를 말한다. Well을 붙여주면 잘 말한다. 여기서 이 잘이 부사입니다. She is a very kind lady. 만약에 very가 없다면은 she is a, 만약에 여기서 이 보시죠. She is a lady. 그녀, 어, 그러면은 그녀는 숙녀이다.
그녀는 숙녀이다. 근데 she is a kind lady 하면은 그녀는 친절한 숙녀이다. 그래서 친절한은 형용사가 되죠. 명사 lady를 꾸미니까. 근데 이 친절한을 꾸미는 very, 매우 친절한. 이 very가 lady를 꾸미는 건 아니죠. 그녀가 매우 숙녀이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매우 매우 친절한, 이 친절한 형용사를 꾸민다는 겁니다. 그래서 very가 여기서는 부사입니다. 아주 친절한 숙녀이다. 그래서 아주 친절한 숙녀이다. 명사, 친절한은 형용사, 아주는 부사로 쓰인 겁니다. He can speak English very well에서도 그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Well, 잘 말할 수 있다. Very well, 아주 잘 말할 수 있다. 여기서는 well이 아까 부사였잖아요. 그죠? 부사였는데 부사, 왜 부사였냐면은 이 speak를 꾸미니까, 동사를 꾸미니까, 동사를 꾸미는 거는 부사였잖아요. 그죠? 근데 이 부사를 또 꾸미는 very가 왔습니다. Very well. 그래서 very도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부사, 이것도 부사, 두 개 다 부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사는 부사를 꾸밀 수 있습니다. 전치사를 보겠습니다. 명사 또는 대명사 앞에 놓여서 다른 낱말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말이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고 무슨 설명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러나 전치사라는 것은 이 전치사의 정의를 알기보다는 이런 종류를 아는 게 더 중요합니다. In, at, on, from, by, over, with, under, for 너무나 많이 본 거죠. 그러면은 under 그러면은 뭐뭐 아래에, 그리고 on 하면은 뭐뭐 위에, in 뭐뭐 안에, 이런 쪽으로 해서 이 전치사의 종류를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문장을 긴 문장을 잘 이해하는 데서도 이 전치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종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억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My mother gets up early in the morning. 나의 엄마는 일찍 일어난다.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아침에 인 거죠. 아침에. 이게 전치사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my 명사, 나의 mother get up 일어나다, early 부사. 여기서 부사는 get up early는 일찍 일어나다 해서 일어나다를 꾸며주니까 early가 부사가 되는 거죠. In the morning 아침에. 여기서 보시면은 in이라는 전치사와 명사가 결합이 됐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결합된 거를 흔히들 전명구라고 표현을 하는데 나중에 나오니까 나중에 구체적으로 보시기로 하고, in the morning 많이 들어봤죠. In the morning. 그래서 in the morning 할 때 in이 전치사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My mother gets up early in the morning 해서 in the morning, 이 in the morning은 아침에라는 아침에라는 시간을 나타내면서 일어난다, 일어난다. 그래서 부사구라고 합니다. 여기는 일찍 일어난다 할 때 일찍은 동사를 일어난다로 꾸미기 때문에 early가 early가 여기서는 일찍이라는 부사로 써 있고 아침에 해가지고 단어가 in the morning 세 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단어가 두 개 이상으로 해서 부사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아침에. 그래서 이거를 부사구라고 합니다. 부사구. 부사처럼 역할을 하지만 단어가 두 개 이상일 때, 두 개 이상으로 쓰일 때는 부사구라 그러고 early처럼 단어가 하나만 쓰였을 때는 그냥 부사라고 합니다. 그 정도만 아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The book on the desk is mine. The book on the desk is mine. 이런 영어를 보면은 여기서 전치사는 무조건 전치사 앞에 이렇게 끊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 책은 on the desk가 만약에 없다면 the book is mine. 그 책은 나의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on the desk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게 이 전치사는 앞에 the book과 뒤에 the desk를 이렇게 어떤 관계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on the desk, 여기서 보시면은 책상 위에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은 나의 것이다. 이해가 되셨죠? 책상 위에 있는 그 책은. 그래서 책상 위에 있는 그 책, 그 책, 그 책이 어떤 책이냐? 책상 위에 있는이라고 그 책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단어가 세 개잖아요. 그죠? On the desk. 그래서 형용사 구라고 합니다. 만약에 beautiful lady 하면 아름다운 숙녀. 그럴 때 beautiful은 단어가 하나이면서 형용사잖아요. 명사를 꾸며주는. 근데 명사를 꾸며주는 게 on the desk처럼 이렇게 단어가 두 개 이상일 때는 형용사라고 하지 않고 형용사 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 차이 아시겠죠? 기억하시고요. 접속사를 보겠습니다. 낱말과 낱말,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하여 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낱말과 낱말은 단어 하나와 단어 하나고 구는 단어 두 개 이상, 단어 두 개 이상을 연결해 주는 걸로 이해가 되겠죠. 또 저런 다른 의미니까 어, 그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은 접속사는 연결하여 주는 것이다. 그래서 접속사의 종류를 보면 and, but, because, as, or, if, when, 뭐뭐와, 그러나, 뭐 but, because, 뭐뭐 때문에 이런 접속사의 종류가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Is that a wolf or a dog? 그러니까 저것이 늑대입니까 또는 개인가요? 그래서 혹은 해가 or와 이게 두 말, 두 낱말 어, wolf와 a dog를 연결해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접속사입니다.
자, 접속사는 어, 여기에서 보시면은 절, 어, 절로 보면은 앞에 절은 절과 구와 구와 구, 절과 절은 어, 일단은 중요, 어, 여기서 중요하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접속사라는 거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하여 주는 말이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We stayed home because it rained yesterday. We stayed home. 우리는 집에 머물렀다. It rained yesterday. 어제는 비가 내렸다. 근데 이게 because는 이 A 문장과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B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 거죠. 그러면은 비가 내렸기 때문에 우리는 집에 머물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because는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 접속사 역할을 하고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다 있죠. 우리는 집에 머물렀다 해도 완벽한 문장이 되고 it rained yesterday 하면은 비가 내렸다도 완벽한 문장이죠. 이 완벽하게 문장이 된 두 부분을 사실은 절이라고 하는데 구와 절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because가 접속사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We stayed home because it rained yesterday. 두 절을 연결하는 접속사입니다. 됐죠? 뭐뭐 때문에 접속사예요. 감탄사는 우리가 잘 알죠? 오, 아, 브라보, 뭐 등등 기쁨, 놀람, 슬픔 등의 여러 가지 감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Oh, it's very good idea. 어, 감탄사입니다. 감탄사는 뭐 너무 쉽죠? 어떤 단어들이 감탄사인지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Oh, what a good idea it is. 똑같은 말입니다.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오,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불금쌤이었습니다. 불금쌤의 영포자도 포기한 기초 영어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불합격 금지 쌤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